자, 미운 사랑 하나 주세요. 미운 사랑. 아, 오빠도 그만 먹어. 하나 또 사가게 생겼다. <laughs> 자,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노래 미운 사랑 갑니다. 나 몰래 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적셔진 긴 사랑. 거기서 놀아, 거기서 거기서 차라리 저 멀리 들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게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잘한다. 하하. 아, 깜짝이야. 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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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하하하하라라라. 이렇게 사랑과 이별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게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그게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차려. 야, 우리 여기 언니들이 노래를 다 따라하네. 아우, 오빠 그냥 너나 쓰재. 날 더운데요 가갖고 그냥 시원한 음료수 하나 사드시지. 그래도 얼마나 매너가 좋아. 왜냐면 나오면 다칠까봐 거기서 뭐라 했더니 다 안 움직이고. 남자가 좀 저렇게 말을 잘 들어야지 그냥 아우 뺀질뺀질 그래가지고. <laughs> 자, 우리 남자분들 계시니까 항구의 남자 하나 하고 바로 그거 있잖아요. 띠디디디디 하는 거 한번 갑시다. 아우, 이게 이걸 왜 둘렀냐면 땀이 막 줄줄줄 들어가니까 여기서 흐를 때는 더운디 여기서 골로 들어갈 여자들 알지? 골로 들어갈 차가워져. 이 날씨 막 깜짝 심장마비 올 것 같아 내가. 닦아달라고 해서 맡길 만한 남자도 없고. 그니까 이게 커도 너무 크니까 남자들이 못 만지더라고. <laughs> 자, 항구의 남자 가자. 아유, 혹시 누가 나 이거 10,000원짜리 바꿔줄 사람 없어요? 어? 나 이거 5만원짜리로 받는데 10,000원, 어? 오빠가 이거 받아야지. 이거 받아야지. 안 받아요? 아, 그의 남자를, 항구의 남자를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또 써먹어야지. 들어만 한 잔씩 청춘을 담고 두 잔씩의 의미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러. 항구의 남자는 금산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아, 시원한 물 한 잔만 주세요. 아, 날씨가 어제보다 더 더운 것 같아. 오세요. 오세요. 한번 땡기고 가세요. 항구의 남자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씩. 벌써 허리 돌아가는 게 많이 돌려본 솜씨야. 하여튼 남자들 이런 여자 조심해야 된다. 이런 여자분들 뒷조사보면 거의 꽃뱀이 많아요. 꽃뱀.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대구? 아, 대구 꽃뱀이? 아, 자기 동네에서는 안 팔리니까 금산으로 원정 왔네. 흔들어 흔들어. 맞나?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 항구의 남자는 대구의 여자는 꽃뱀이 발친다네. 차려 차려 인사. 아유, 언니 건강하셔요. 그래도 건강하시니까 놀러 나와서 저렇게 춤, 근데 춤을 이쁘게 춘다. 이거 아무나 못해. 어? 나보다 낫지. 그러면 연륜이 있는데 나보다 낫지. 동네 꽃뱀이라니까 바보야. 나는 꽃뱀이 아니고 저기는 꽃뱀이야. 그러면 남자를 꼬시려면 얼마나 가진 애교를, 난 저는 애교는 없어. 언니, 나도 이거 때려치고 꽃뱀을 하러 같이 다니자, 같이. 근데 언니 남자도 잘 골라야지. 이런 애들 고르면 개털이야. <laughs> 야, 오빠들은 작업하지 마라 이 소리야. 예. 자, 덥기는 해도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아우, 슈. 어찌마치 그대 모습 내 마음을 빼앗아가네. 아찌가마치 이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 할 말이 있는데 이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밤 이내 마음 날려보내리. 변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대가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이 시점 넘어 그대고 눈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이 용기가 없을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에이, 용기가 없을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자, 계속해서 엉덩이. 자, 엉덩이 흔들어봐. 힘주는 저질하라. 이하라 나 사상시게 엉덩이 흔들어봐. 너처럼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 걸 뭐니 해도 미끈하냐고 그냥 하지마 머리도 쓰지마 그 정성으로 감동시지. 발전을 저질하라 이리하라 너 사상시게 가슴을 흔들어봐. 이거 무거워서 못해요. 이리 덮어 잘하고 있잖아. 시계 마치 동다시 같지 않게 자 이제 내 배안 잡아 저파 이어봐 그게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을 흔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내 상상시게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을 흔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시게 엉덩이 흔들어봐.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을 흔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시게 엉덩이 흔들어봐. 잘한다. 잘하지요. 목이 이렇게 안 나와도 얼마나 열심히 해요. 진짜 이럴 때 뭐 하나 팔아줘야요. 가야요. 그럼 가기만 가면 죽여본다 진짜 아주. 씨. 내가 이렇게 목이 안 나오는데도 이렇게 그냥 내가 궁뎅이나 짜서 저기 짜서 얼마나 무겁고도. 근데 이 더운 날 진짜 뭐 하나 팔아야 먹고 사니까. 그럼 고마워 오빠. 나는 사실 그 옆에 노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차비 가긴 뭘 가. 우리 집에 자고 가면 되지. 그래 옆에 그이야? 언니 넌 참 젊었을 때 고생 많이 했겠다. 오빠 머리 보니까. 예. 바꿔드릴까요? <laughs> 아이고 진짜 우리 저는 이제 저희는 우리 저 사장님은 호랑이라 그래. 인상이 딱 호랑이 인생이잖아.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는 아까도 부각 팔 때 이 많던 사람이 싹 가더라니까 솔직히 내가 속으로는 욕은 뭐 겉으로는 욕은 못해. 내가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근데 제 속은 아까 진짜 속에서 뵈려고 다 했어. 이런 씨발 식구 이섭 해갖고 이런 씨뭐 뵈려고 다 했어. 너희들 언니 진짜 솔직한 얘기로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가잖아? 앞으로 3년간 재수 없다 이제. 막 월급도 들어와야 되는데 월급도 밀리고 오빠 어디 가서 수금해야 돼 수금 안 되고 가기만 가봐 씨. 아니 이렇게 협박을 해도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 그래서 나쁜 거 아니고 우리 그거 하나 줘보세요. 우리 진짜 저희들 아까 우리.